사실 이 찬양의 가사가 쉽지 않은 가사이고 많이 망설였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담아서, 물론 이 가사에 우리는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하나님, 제가 이제부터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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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가진 것 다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오. 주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 나를 써주소서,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오. 하나님 우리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예배가 루틴이 되면 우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배가 거룩한 루틴이 되어야 우리의 믿음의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바로 나 자신을 드리는 예배이며 그분의 뜻 앞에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여러분의 예배는 어떠했습니까? 나를 드리지는 않고 그저 예배에 참여만 하신 건 아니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해하고 드려왔던 예배는 어떤 예배였습니까? 그저 한번 나와 앉아 있으면 그걸 예배라고 생각한 겁니까? 어찌 보면 예배가 무너져 있으니 삶도 무너질 수밖에 없었고, 어찌 보면 예배가 예배답지 않았으니 우리의 삶 또한 승리할 수 없었던 건 아니었을까요? 하나님, 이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배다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물되었습니다. 저는 죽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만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힘주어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저희들의 예배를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도록 예배를 드려야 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렸어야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우리의 예배는 너무나 형식적이었으며 너무나 의무적이었습니다. 예배하는 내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조차 알지 못한 채 최고이신 그분을 합당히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걸까? 과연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는 걸까? 온전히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한 분, 영광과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유일하신 분, 우리가 어찌 그분을 예배하면서 나 자신을 드리려고 하지 않았을까? 어찌 우리가 그분을 예배하면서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를 드리려고 했던 걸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깨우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가리워진 눈을 여셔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무뎌진 심령을 기경해 주셔서 최고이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깨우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나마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나 자신이었습니다. 그것으로도 부족하지만, 그것으로도 모자라지만 하나님을 합당히 예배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우리 편에서 나 자신을 드리는 것이 최선이었습니다. 나를 드리지 않는 예배가 어찌 예배일 수 있으며, 나를 드리지 않는 예배가 어찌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라고 할 수 있으며, 아버지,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나를 드린다는 건 내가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을 때 나도 죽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은 없습니다. 내 의도도 없습니다. 내 계획도 없습니다. 내 욕심과 욕망도 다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제 주님이 뜻하신 그곳에, 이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이제 주님이 명령하신 그것을 따라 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인이 주인 되심을 분명히 알 수 있게 해주옵시고, 그 주인 되신 주님 앞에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 자기 실현이 아니라 자기 부인의 예배를 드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예배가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예배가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배다운 예배를 통해 승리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예배가 거룩한 루틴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있어 예배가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중심, 흐트러지지 않는 신앙의 중심, 이제 우리의 믿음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이 예배다운 예배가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예배를 도와주시옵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하나님, 이제까지 우리의 예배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너무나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수 없는 예배였습니다. 그렇게 예배가 흐트러져 있었고 그렇게 예배가 허물어져 있었으니 우리의 삶에서 믿음을 발휘하여 승리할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삶이 힘든 게 아니었고 예배가 무너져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의 예배가 예배답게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자신을 내어드리는 예배, 하나님의 뜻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예배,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예배가 우리의 삶의 거룩한 루틴이 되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흐트러짐 없이 믿음의 여정을 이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시며, 날마다 예배를 통해서 승리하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